어떻게 된 거야?
뭐가? 바쁜 거 안 보여?
이사장 자리는 내 거라며. 근데 왜 박하루가 이사장으로 와?
무슨 소리야? 박하루가 왜 이사장으로 와?
못 믿겠으면 가봐. 지금 그 자리에 누가 앉아 있는지. 아, 내 앞에서 큰 소리 치더니 조경준을 믿은 내가 바보지.
네가 왜 여기 있어? 네가 왜 여기 있냐고!
오강남 회장님께서 나보고 요양원을 좀 맡아달라고 하시네. 하도 사정사정 하시니까 거절할 수가 없겠더라고.
이사회에서 이미 내정한 사람이 있는데 회장님께서 친히 널 선임했다고?
그러게.
회장님도 참 이사회 의결을 개똥으로 하시나. 이러시면 안 되지!
경준아,
이사님이라고 불러.
조 이사님, 지금 뭔가 단단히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난 누구 명을 받고 여기 온 게 아니야. 내 지분을 행사하러 온 거지.
뭐?
그러니까 나대지 좀 말라고. 쥐뿔도 없는 게 까불고 있어.
뭐야?
나가.
이 자식이 진짜 이씨.
나가라고. 얻어 터지기 싫으면.
두고 봐. 내가 너 가만 안 둬.
누가 할 소리. 나야말로 너 가만 안 둬.